최근 많은 대학에서 창의융합 교육을 위한 교수법으로서 flipped learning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Flipped learning은 전통적인 교수 학습 방법이 아니라 그것을 뒤집는 학습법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Flipped learning은 뒤집어진 교실이라는 의미의 inverted classroom, inverted learning, flipped classroom, flipped learning 등 다양한 용어로 사용됩니다. 우리말로는 거꾸로 수업, 역전학습 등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Flipped learning은 전통적 수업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전통적 수업에서는 교수자가 주도하는 교실 수업이 중심이 되고 학습자는 수동적으로 교수자가 부여하는 과제를 수행합니다. 그러나 flipped learning은 교실 밖에서 수업 관련 영상 또는 수업 자료를 먼저 학습한 다음 교실에서는 활발한 토론과 협력 학습을 통해 그 개념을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전통적 수업에 비해 그 형식이 뒤집혔다는 의미입니다. 전통적 수업에서 교수자의 역할이 강조되는 반면 flipped learning은 학습자의 역할이 강조됩니다. 이때 교수자는 조력자 및 촉진자의 역할을 합니다. 전통 수업에 비해 교수자의 기능이 뒤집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flipped learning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Flipped learning 방식에서는 먼저 학습자가 수업 전에 온라인 강의를 통해 수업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때 학습자들은 실제 수업, 즉 in-class에서 다루게 될 내용을 사전에 경험하고 in-class에서 다루게 될 핵심적 개념을 파악하고 옵니다. 다음으로 본 수업에서는 토론 수업, team teaching, 그룹 수업, 협동학습 등의 형태로 그 개념을 연습하고 적용하게 됩니다. 수업 후 학생들은 본 수업에서 배웠던 것들을 다시 확장하는 계기를 갖게 됩니다. Flipped learning은 수업 전, 수업 중, 수업 후 단계를 거치게 됨으로써 완전학습에 달하게 되는 것을 목표로 둡니다. 그렇다면 왜 flipped learning을 해야 할까요? 미국의 교육학자인 에드가 데일의 학습효과 연구에 따르면 수업에서 교수자의 영향보다 학습자의 자발적 참여 방식이 학습에 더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하였습니다. 그의 학습 원추 모델에 따르면 수업에서 학습자가 교수의 강의를 소극적으로 들은 경우 5%만을 기억하고 혼자 읽기 학습할 경우 10%를 기억하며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는 20%를 기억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시범을 보여주었을 때는 30%를 기억하고 토론에 참여할 경우 50% 이상을 기억하며 실제로 배운 것을 자신에게 적용했을 때는 75% 이상을 기억합니다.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나누었을 때는 90% 이상을 기억하게 됩니다. 학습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많이 듣고 읽는 것보다는 직접 행동하고 말하는 활동, 학생 주도적인 학습의 효과를 높이는 교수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flipped learning을 통해 본 수업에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말하고 쓰고 행동하도록 하여 수업의 주도권을 갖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수자는 기존의 강의 주도자가 아닌 학생의 참여를 끌어내는 조력자의 역할을 합니다. 과연 flipped learning이 효과가 있을까요? 한 연구의 결과를 보면 최고의 교수를 한다고 하는 강사를 초빙한 일방적 강의 방식에 비해 교육 경험이 거의 없는 TA에 의한 flipped learning의 효과가 더 높았습니다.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실시한 flipped learning의 효과를 살펴보면 영어와 수학의 실패를 보이는 1학년 학생이 50%에 달하였는데 flipped learning을 실시한 결과 그 실패율이 10%대로 떨어졌습니다. Flipped learning은 전통적인 수업 방식에 비해 학습자의 선호도 역시 높았습니다. 자연과학, 공과, 예술, 경영, 약학, 인문사회 등 대학의 여러 분야에서 실시한 flipped learning에 대한 선호도가 80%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강좌들은 수업 전에 10에서 20분가량의 온라인 학습을 구성하고 그 후 오프라인 강의실에서 그룹, 토론, 역할놀이, 개념지도, 협력학습, 퀴즈, 문제풀이, 성찰일지 작성 등의 활동을 실시한 결과 그 효과가 높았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창의융합 전공교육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플립드러닝 기반 교수 학습 브랜드를 개발, 운영하고자 합니다. 교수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제작 등의 어려움이 있다면 언제든지 교수학습지원센터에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